예, 이번에는 아날로그 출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의 디지털 핀은 어, 계속 다루고 있지만은 오직 high, low 두 가지 신호밖에 출력을 할 수 없습니다. 예, high일 때는 아두이노 우노의 경우에는 오 볼트, low인 경우에는 영 볼트 두 가지 신호 외에는 출력할 수가 없는데, 어, 그 아나, 아두이노의 PWM 기능을 이용을 하면은 어, 엄밀히 얘기해서는 아날로그 출력은 아니지만은 아날로그 출력을 흉내낼 수 있는 어, 기능이 있습니다. 뭐, 어, 디지털 신호하고 대비되는 어, 용어로 아날로그 신호는, 디지털 신호는 두 가지 상태밖에 가지지 못하는 신호인데 아날로그 신호는 연속적인 값을 가지죠. 그래서 오 볼트하고 영 볼트 뿐만 아니고 뭐 그 사이의 전압값, 예를 들어서 뭐 일 볼트, 뭐 이 점 오 볼트, 뭐 사 점 삼 볼트 이런 식으로 그 사이의 전압값을 어, 흉내낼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아두이노의 아날로그 출력 기능인데, PWM 기능을 이용을 하면은 이러한 기능을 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PWM 기능이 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교재 그림을 하나 어, 띄워놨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오 볼트와 영 볼트 사이를 이렇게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변하는 어, 이러한 신호를 구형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어로 이제 square wave인데요. 예, 영 볼트하고 오 볼트 사이를 이렇게 변하는 신호죠. 그리고 어, 보면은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구형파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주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 이 주기가 계속 반복이 되는 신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고, 이러한 주기가 계속 이렇게 예, 반복이 되는 신호로 구형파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주기의 역수가 이제 주파수가 되고요. 그리고 이 구형파의 한 주기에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라고 그랬는데요. 한 주기에서 한 주기를 백으로 봤을 때, 네, 백으로 봤을 때 여기 오 볼트가 되는 구간의 길이를, 이 길이를 D라고 하면은 이 D를 이제 duty ratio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주기를 만약에 백으로 봤을 때 정확히 절반, 음, 오십 동안만 이렇게 on이 돼 있다. 그러면 이거의 duty ratio는 이제 오십 퍼센트가 어, 되고요. 이 신호 같은 경우에는 이 한 주기 대비해서 on이 되는 구간이 이십오 정도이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의 duty 비를 가진다고 하고, 이 신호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길죠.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백으로 봤을 때 on이 되는 구간이 칠십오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duty 비가 칠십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duty ratio를 어, 변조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Duty ratio를 변화시키면, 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구형파를 PWM 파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펄스, 어, modulation, 어, 아, pulse width modulation, 그래가지고 펄스 폭 변조 방식이다. 줄여서 보통 PWM 첫 자만 따가지고 PWM 방식이다 라고 흔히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음, 이러한 파형의 이러한 파형이 나오는 핀에 엘이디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음, 예, 이런 식으로 이, 이 핀에 이러한 파형이 지금 나오고 있는 핀에 엘이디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오 볼트, 영 볼트로 변하기 때문에 오 볼트가 가해지는 동안에는 켜지고 영 볼트가 가해지는 동안은 꺼지고 이런 식으로, 어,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을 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이 주기가 일 초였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초였다면은 영 점 오 초 동안 켜지고 영 점 오 초 동안 꺼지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어, 이 주기가 일 초가 아니고 일 초가 아니고, 어, 일 밀리세컨드였다면은 일 밀리세컨드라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이러한 파형, 한 주기가 일 초에 천 번이 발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엘이디는, 어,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는 켜지고 이 구간에서는 꺼지는 것을 정확하게 반복을 하지만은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그 깜빡거리는 게 눈으로 보이지 않고, 어, 흐려서 보입니다. 밝기가. 예, 완전히 밝아 보이지 않고 흐려서 보이겠죠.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의 duty 비를 가지는 경우라면은 주파수가 굉장히 높을 때, 여기가 일 밀리세컨드라면 주파수가 대충, 어, 천 헤르츠 정도 되죠. 주파수가 높아지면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게 보이지 않고, 어, 적당히 흐려 보이게 된다는 거죠. 예. duty 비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밝기가 점점 더 어두워지는 것처럼 보이게 될 겁니다. 어, duty 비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 밝기가 점점 더 밝아지겠죠.
만약에 듀티비가 완전히 영이라면은, 완전히 영이라면은, 어, 꺼져 있을 거고, 예, 요 신호를 잡아서, 어, 엘이디를 구동을 하면은, 예, 약간 흐릿하게 켜져 있는 정도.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신호를 잡아서 엘이디를 켜면은 절반 정도의 밝기가 보일 거고요. 이 신호를, 어, 엘이디로 구동을 시키면은, 어, 그것보다는 더 밝아 보이겠죠. 그래서 듀티비가 백인, 어, 신호를 인가를 하면은 완전히 켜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듀티비를 변조를 시켜가지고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마치, 어, 영 볼트하고 오 볼트 그 사이의 전압값, 예를 들어서 듀티비가 오십인 경우에는 약 이 점 오 볼트 정도를 인가를 하는 것 같이 보인다. 이십오 퍼센트면은 오 볼트를 사로 나눈 값이 되겠죠. 예, 사분의 오 볼트, 어, 일 점 이오 볼트 정도인가요? 이 정도가 인가되는 것처럼 흉내를 낼 수 있다. 칠십오 퍼센트면은, 어, 삼 점 칠오 볼트가 인가되는 것처럼, 실제로 삼 점 칠오 볼트가 인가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어, 삼 점 칠오 볼트가 인가되는 것 같은 밝기를 가지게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은, 어, 피더블유엠은 아날로그 신호, 엄밀한 의미의 아날로그 신호를 내보내는 게 아니고, 예, 아날로그 신호처럼 흉내를 낼 수 있다, 어, 흉내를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어, 아두이노 우노의 경우에는, 에, 지금 보면은 디지털 핀 중에서 피더블유엠 파형을 낼 수 있는 핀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두이노 우노의 보드를 보면은 여기 지금 삼 번 핀하고 오 번, 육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핀 앞에 이렇게 조그맣게 마킹이 되어 있죠. 이 마킹이 되어 있는 핀이 피더블유엠 파형을 낼 수 있는, 어, 핀이라는, 핀이, 핀으로 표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오 번, 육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여섯 개의 핀으로 방금 설명한 피더블유엠 파형을, 어, 발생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어, 그, 이때 사용되는 함수가 analog write 함수입니다. 네, 여기 지금, 어, 여기 설명이 되어 있죠. analog write 함수인데, analog write 함수의 첫 번째, 에, 파라미터는 핀번호, 예, 방금 설명했다시피 삼 번, 오 번, 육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핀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인수로는 영에서 이백오십오 사이의 정수, 그러니까 바이트형 정수가 됩니다.
바이트형 정수를 어, 바이트형 정수값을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에, 그러니까 영을 주면은 듀티비가 영 퍼센트가 되고, 이백오십오를 주면은 듀티비가 어, 백 퍼센트가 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영이면은 듀티비가 영 퍼센트고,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면은 백 퍼센트니까 대충 백이십칠이나 팔 정도 되면 듀티비가 오십 퍼센트인 PWM 파형을 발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이거의 절반인 육십사 정도의 값이면은 듀티비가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백팔십, 음, 백구십이 정도인가요? 백구십일이나 이 정도가 듀티비가 어, 칠십오 퍼센트인 예, 이러한 파형을 음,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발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의 정수값에 따라서 어, 듀티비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위에 있는 파형을 가지고 설명을 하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삼 번 핀에다가 오 번 핀에다가 이런 PWM 오십 퍼센트 듀티의 PWM 파형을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 analog write 함수를 이용을 해서 어, 오 번 핀에다가 어, 백이십칠이나 백이십팔 정도의 값을 이렇게 주면은 오 번 핀에 이러한 오십 퍼센트 duty cycle에 어, PWM 파형이 발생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 번 핀에다가 어, 이십오 퍼센트의 duty cycle의 PWM 파형을 내보내고 싶다. analog write 어, 삼 번 핀에다가 어, 육십삼이나 육십사의 값을 내보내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어, analog write 함수를 이용을 하면은 PWM 파형을 어, 손쉽게 에, 발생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주의를 할 게 PWM 파형의 주파수가 핀번호마다 틀립니다. 예, 제가 지금 설명을 여기다가 적어놨는데요. 오 번하고 육 번 핀의 주파수가 PWM 파형의 주파수가 구백팔십 헤르츠이고 삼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핀은 사백구십 헤르츠입니다. 그러니까 오 번, 육 번 핀이 거의 일 킬로헤르츠에 가까운 PWM 파형을 발생을 시키게 되죠. 어, 대표적으로 PWM 파형을 사용되는 음, 얘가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한다던가 아니면은 모터의 속도를 제어를 할 때 사용이 되는데, 모터 제어를 할, 어, 엘이디 밝기 제어용으로는 사백구십 헤르츠 정도만 돼도 어, 충분한데요. 모터 제어를 할 때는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주파수를 갖는 PWM 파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 번, 육 번 핀을 사용을 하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예, 어, 고휘도 엘이디를 이용해서 바로 피더블유엠 실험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고휘도 엘이디는 어, 이제까지 실험에서 사용됐던 일반 엘이디보다 밝기가 대폭 개선된 엘이디이고 주로 조명용으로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 엘이디입니다. 지금 구동 회로는 지금까지 다뤘던 엘이디하고 다르지 않게 저항을 직결을 하고, 어, 저항을 직결을 해서, 어, 전원에 연결을 하면 되, 에, 어, 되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양단에 엘이디, 그러니까 이제 뭐 저항에다가, 어, 고휘도 엘이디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쪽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오 볼트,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그라운드로 연결을 하면은 엘이디에서 이제 불이 나오겠죠. 이쪽이 이제 다리가 긴 쪽이고 이쪽이 이제 짧은 쪽입니다. 근데 이제 이쪽에 전압 강하가 일반적인 엘이디보다 아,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어, 다이오드 양단의 전압 강하가 삼에서 삼 점 육 볼트 정도이고, 그 다음에 최대 허용 전류가 이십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어, 여기가 예를 들어서, 어, 삼 볼트가, 어, 전압 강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십 밀리암페어가 흘러야 된다면 이쪽에 사용되는 저항이 대충 오옴의 법칙에 의해서 백 옴 정도를 사용하면 된다는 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다이오드를 사용, 일반적인 엘이디를 사용하는 것보다 저항을 좀 더 작은 거 값을 갖는 저항을 사용을 해도, 어, 됩니다. 그래서 실험에는 백 옴짜리의 저항을, 어, 사용을 했습니다. 예, 여기, 어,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은 아두이노의 디지털 핀 쪽에 보면은 여기 삼 번하고 오 번, 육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은 앞에 물결 표시가 돼 있죠. 예, 그게 이제 피더블유엠 파형을, 어, 발생시킬 수 있는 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했지만은 오 번, 육 번 핀에서는 구백팔십 헤르츠의 피더블유엠 파형이 나오고요. 나머지 삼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은 그것의 절반인 사백팔십 헤르츠의, 어, 사백구십 헤르츠의 피더블유엠 파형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 번 핀에다가, 어, 그 고휘도 엘이디를 연결을 해서 실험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제가 빵판에다가, 어, 고휘도 엘이디를, 어, 연결을 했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쪽 이 고휘도 엘이디의 다리가 긴 쪽이 주황색 선이고, 그 다음에 저항 백 옴짜리 저항을 직결을 해서, 어, 파란색 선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리가 짧은 쪽을 그라운드에다 연결을 하면 되죠. 그 다음에 다리가 긴 쪽을 어, 오 번 핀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음, 예, 그냥 보통 엘이디 결선하는 거하고 회로는 뭐, 어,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저항값을 밝기를 좀 더 키우기 위해서 저항값을 좀 더 작은 백 옴짜리 저항을 사용을 했다는 것만, 어, 틀립니다. 예, 바로 한번 실행을 진행을, 실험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음, pinMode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예, 오 번 핀을 뭐 에이치엘이디라는 상수를 오로 정의를 한 다음에, 어, 아웃풋으로 설정을 해야지 되겠죠. 그 다음에 밝기를 보기 위해서 그냥 digital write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한번 켜보겠습니다. 예, 바로 업로드를 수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 번 핀에 지금 엘이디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음, 예, 업로드에 문제가 발생했네요. 어, 업로드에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는 보통 이제 보드나 포트가 제대로 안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이걸 바로 잡고, 예. 그러면 지금 엘이디가 켜져 있죠. 이게 가장 밝은 정도의 크기, 어, 가장 밝은 정도의 밝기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빛 때문에 잘 보이질 않는데 약간 녹색광의 고유도 엘이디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피더블유엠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예, 점점 밝아지도록 한번, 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어, for문을 이용을 해서요. K가 영부터, 어, 이백오십오까지라 그랬죠. 아, 이백오십육보다, 어, 이백오십오까지 일씩 증가시키면서, 어, analog write 함수를 써가지고요. 예, 에이치엘이디 핀에다가 K 변수를 이렇게 대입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약간 시간 간격을, 어, 뭐 한 이십 정도로 줄까요? 음, 이것도 상수로, 어, 지정을 하겠습니다. 예, delay time을 이십으로 정의를 하고 여기에다가 디티엠을 이렇게 주면은 이거를 업로드를 시키면, 업로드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음, 어두웠다가 점점 밝아지게 되죠. 이 어두웠다가 밝아지는 것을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하게 됩니다.
프로그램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면은 에, K가 영일 때는 어, K가 영일 때 영부터 어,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는데 이백오십오까지 갔다가 다시 이, 이게 끝나면은 루프 함수에 의해서 다시 이게 반복이 되는 거죠. 근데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 밝아집니다. 방금 왜 점점 밝아지는지 예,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어, 듀티비가 영에서부터 듀티비가 영 퍼센트에서부터 백 퍼센트까지 피더블유엠 파형의 듀티비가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K값 하나를 내보내고 약간 시간 간격을 줬기 때문에 서서히 밝아지는 효과가, 어, 나는 거죠. 어, 밝아지는 속도를 빠르게 하려면은, 음, 이걸 좀 줄이면 됩니다. 예. 줄이고 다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훨씬 더, 예, 아까보다 두 배 정도 빨라지죠. 더 줄여보면은, 예, 더 줄여보면은 이제 더 빨라집니다. 예. 어, 여기서는 이제 프로그램을 한 번 더 수정을 해서, 어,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밝아지는 것만 했는데, 예, 완전히 밝아진 상태에서 다시 서서히 어두워지는 효과를 주려면은 여기를 이백오십오부터, 어, 영까지 일씩 감소하면서, 어, 이렇게, 어, 일씩 감소하면서 analog write 함수를, 어, for문을 돌리면 되겠죠. 아, 이백오십오는 여기서의 마지막 값이 이백오십오니까 이백오십사부터 하면은 완전히 맞물려서, 어, 돌아가게 될 겁니다. 이걸 한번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완전히 밝아졌다가 또 다시 서서히 어두워졌다가 서서히 밝아졌다가 서서히 어두워졌다가 이거를 반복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K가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쭉 증가를 했다가 이쪽에서는 K가 이백오십사부터 일씩 줄어드는 거죠. 이백오십삼, 이백오십이 이렇게 쭉 영까지, 어, 영보다 크거나 작은, 음, 조건이 만족될 때까지니까 영까지 포함을 하게 됩니다. 영까지 갔다가 다시 위쪽으로 돌아가서, 어, 이거를 또 다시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for문에서는 점점 밝아지고 두 번째 for문에 의해서는 점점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뭔가 자연스럽게, 예, 이렇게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어, 하는 식으로 어, 동작을 하게 됩니다. 어, 속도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기 있는 어, 디티엠 상수를 조절하면 됩니다. 디티엠 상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는 속도가 어, 빨라지게 되죠. 예. 또는 이렇게 십으로 늘리면은 이번에는 훨씬 더 어, 느려지게 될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그 피더블유엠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